여기다 이렇게 딱 묘를 써놨더라고, 이렇게. 여기가 정미로 들어와요. 입수가. 여기가 손자를 놨어. 손자 그냥 나가고, 여기가 기가 막힌 문필봉이 보여요. 이것이 호산이에요, 호산. 신북의 호산. 여기서 보니까 임방향이가 있어. 아씨, 분명히 여기 학자가 나오고 판사나 이렇게 사자 돌리면 나와야 되는데, 기가 막히는구나. 채관사잖아요. 제가 카페 올려놨는데. 여기 수고, 여기 목이잖아요. 수생목 채관사잖아요. 그 나머지는 이제 저 뒤에가 이제 월주산이 있고 그래. 잘 안 보이지만, 뒤쪽에가. 여기는 통맥법을 썼잖아요. 통맥법으로. 정미룡이 우선에서 손사자를 놨잖아요. 4절기 통맥이잖아요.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예? 여기 뒤는 안 재봤으니까 저는 잘 모르겠고, 안 올라가 봤으니까. 일단 여기가 다 감나무 밭이야. 감나무 밭. 엄청 커. 한 50마지인가 된 것 같더라고. 여기가 자리가 있냐고 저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내가 신양 분양도 안 하고 있는데. 여기 뒤에 보니까 이 묘는 1981년도에 묘를 썼더만. 그러고 이 양반 사모님이, 그러니까 우리 장인아버지 친정, 장모님이고 장인어른이지. 그 다음에 이 양반은 2003년도에 썼더라고, 묘를. 정미룡의 손사자를 놨으니까 여기 뭐예요? 4절기 통맥이잖아요. 그죠? 4절기 통맥이에요, 4절기. 임방향에 삭격이 있어. 참 좋다 하고 있는데, 여기가 딱 와비가 있는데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뭐 박사가 있고 막 그래. 박사가 있고 뭐 중소기업 사장도 있고 막 뒤에 써있더라고. 얘가 3남 6년인데, 3남 6년 낳았어, 양반이. 이분이, 두 분이. 그러니까 구남매를 낳은 거야. 야, 여기 인호술생인데, 그래서 궁금해갖고 동생한테 사촌 동생 전화해봤어. 야, 나 어제 여차여차해서 너그 애갓집 묘를 봤는데, 장남이 먼저 돈을 보고, 여기 혹시 박사가 있냐? 그 집안에? 누구를 말하는, 네 형 말한 거 아니야? 내 사촌 동생이 박사거든요. 예, 여기요, 애손이. 여기 지금 백호가닥이잖아요. 백호가닥 너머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손이잖아요, 손. 이 양반들의 손. 백호가 강하거든요. 청룡은 없어. 청룡은 거의 없어. 백호가 이렇게 하고 쫙 이렇게 돼 있어. 용은 이렇게 자손용은 오지만.
야, 너희 집안에, 너희 애갓집에 누가 혹시 뭐 박사 있고 막 있냐? 그러니까 없다는 거야. 아니, 그 박사라고 했는데 그 용진이 이제 사촌 동생, 제 사촌 동생. 그 애를 말한 거 아니야. 그 맞다는 거야. 그 애가 말띠거든. 그 병오생이야. 야, 잘 맞구나. 이렇게 임상을 해봐야 돼요. 여기 최관사단 말이에요. 얘가 나노공학 박사예요. 나노공학 박사. 근데 이 애를 말하는 거야. 그 박사라는 것이. 그리고 또 얘 동생이, 이제 둘째 동생이 그 외국인 회사의 사장으로 승진했어. 금년에. 사장으로 승진했거든요. 야, 그럼 그 중소기업 사장이라는 사람 누구대? <laughs> 또 얘야. 그러니까 외손들이 발복하고 있는 거예요, 외손들이. 근데 여기 아들 둘, 장남이 돈을 엄청 서울 그 안양 근방에다가, 이렇게 이 양반이, 망자 이 양반이 일본에 가서 돈을 벌어갖고 와서 이 근방에 일대에다가 땅을 많이 샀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 땅을 팔아서 서울 가서 안양 근방에 옛날 땅을 샀는데 그 땅이 뻥튀기 된 거야. 그래갖고 떼돈을 벌었어요. 그랬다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야, 임방에 삭기 기가 막히게 이쁜 거 있거든요. 호산인데 여기서 그 임방향이니까 인호술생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박사라는 것이 누구냐고 물으니까 박사 자기 형이래. 내 사촌 동생이래. 그러니까 그 애가 병오생이거든. 예, 인호술생이야, 인호술생. 예. 알아보니까 오늘 전화 해보니까는 우리 사촌 동생 내가 하고 있는 게 이 박사가 외손이잖아요. 외손. 손자잖아. 여기는 당대고 여기는 손자뻘이잖아요. 제가 그 한 꺼풀, 두 꺼풀 이야기했잖아요. 여기 한 꺼풀이잖아요. 막 여기 혈자리에서 보면 한 꺼풀. 한 꺼풀. 여기는 당대야. 한 꺼풀 넘어 있는 것은 두 꺼풀이에요. 보이는 산이. 그러면은 손자대야. 그러니까 외손자잖아. 백호니까. 그죠? 백호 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야, 거기 분명히 외손자 발인데 그 박사가 누구지? 그러니까 집안에 없다고 자기 형을 말하는 거지. 이렇게 산에 가면 특출한 삭격이 있으면은 이것이 만약에, 이게 제일 크게 보이거든요. 이 산에서는. 다른 것도 삭격이 조금씩 있기는 하지만 이것이 잘못되어 버리면 이거 큰일 나죠. 몇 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이것이 뭐 진방향이 있다든가 뭐 축방향이 있어본다든가 그러면 뭐예요? 금극목으로 살기잖아요.
그럼 몇 수고 사람 죽죠. 이게 자그만 거라도 사례를 가지고 임상을 해봐야 된다니까. 그래야지 믿죠. 풍수를 믿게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뭐 믿거나 말거나 아닙니까? 아, 여긴 사절기 통맥이다. 정미령이 손사자를 놨으니까. 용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틀어 딱 제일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누가 알고 이렇게 썼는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절기 통맥, 정미, 음통맥 아닙니까? 자연인 오신술, 미사면 죽해이로 지금 썼잖아요. 이놈 건너뛰었잖아요. 병호가 없잖아요. 중간에. 이렇게 가는 것을 사절기 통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절기 통맥만 찾아도 대단하다. 괜찮다. 먹고 산다니까. 집안이. 그래서 이 옆에가 이제, 이 옆에가 이것이 하나 또도, 이렇게 오다가 또도가니 하나 똥산만 지금 돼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도 하나 쓰면 되겠구나, 여기 밑에다가. 이래가지고 이제, 아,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 어디다 쓰면 좋겠다 이야기했는데, 어떤 풍수가 이 밑에 갖다 찍어놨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누가 갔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4절기 통맥만 되어도 먹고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큰 자리를 찾는 것보다는 이러한 조그만 사절기라도 찾게 되면은 반드시 발복하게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